우리가 이제 연비라는 것은 사실은 한 번에 세 개의 대상을 비교할 수도 있지만 개별적인 두 개의 비를 하나로 연결할 때, combine 할 때 쓴다고 하거든요. combine은 이제 결합하다라는 뜻이에요. Ratio는 이제 결합, combine 하는 거죠. 결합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의 연비로 표현하는 거죠. 예를 들면 1번은 고추와 오렌지 비가 1대 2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고추와 오렌지만 그 대상에서 봤어요. 예. 근데 또 오렌지와 토마토의 비를 비교해 봤더니 2대 3이었어요. 그러면 이 개별적인 두 개의 비를 하나의 비로 표현할 수 있는가? 이 1번, 2번의 비를. 그래서 고추와 오렌지와 토마토의 비는 이게 세 개의 이제 비로 표현한 거잖아요. 세 개를 하나의 비로, 그러니까 연비로 표현한 거죠. 연속된 비. 뭐 세 개 이상이 될 수도 있죠. 3번에 예를 들면은 여기 또 오렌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 비교할 수 있는 이 토마토와 피망의 비는 얼마가 있다고 할 수도 있겠죠. 뭐 토마토와 피망의 비는 3대 5다. 이런 식으로 되면 오렌지, 고추와 오렌지와 토마토와 피망의 비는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2번과 3번 사이에는 토마토라는 연결고리가 있어가지고 연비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건 고추와 오렌지와 토마토의 비는 어떻게 되는가? 고추와 오렌지와 토마토의 비 보니까 이 오렌지가 2로 똑같이 같은 크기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런 건 아주 쉽죠. 고추가 1일 때 오렌지가 2고 그 다음에 토마토가 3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개별적으로 보면 고추와 오렌지 비는 1대2 맞죠? 그 다음에 오렌지와 토마토 비는 2대 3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두 개 이상의 비를 연결할 때 연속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걸 combine 한다고 하죠. 비를. 근데 이 연결해주는 대상의 값 또는 크기, 이 공통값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오렌지 값이 되겠죠. 오렌지 값. 그래서 연결해주는 대상의 값을 우리가 공통값이다, common value라고 하고 이것이 있어야 두 비를 combine 할 수 있다, 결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문제를 풀어보죠. <clears throat> 네. 우리가 연비라는 어떤 주제를 다룰 때 이 문제는 사실은 개별적인 두 대상의 개별적인 비로 표현되어 있을 때 세 개 이상의 대상이 개별적인 비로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시점에 A가 B에다 대서 상대적 크기를 봤어요. 그렇죠? 근데 며칠 지나가지고 B를 C에다 대봤어요. 그랬더니 또 상대적 크기가 나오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거를 B는 두 개 되겠죠. A 대 B 또는 B 대 C, 두 가지 B를 나중에 이제 A 대 B 대 C 세 개를 한 번에 놓고 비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고추와 토마토의 비는 1대 6이다. 고추가 1이고 토마토가 6이죠. 근데 토마토와 마늘의 비는 토마토가 또 6이고 마늘이 7이래요. 그러면 고추와 토마토와 마늘의 비는 우리가 고추가 1이고 토마토가 6이고 마늘은 이제 7이었죠. 이건 쉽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고추와 토마토의 비는 1대 6 맞죠? 토마토와 마늘의 비는 6대 7 맞죠? 설탕과 후추의 비는 2대 3이다. 설탕이 2일 때 후추가 3이죠. 그러면 후추가 소금의 비는 후추가 3일 때 소금은 10이었어요. 예. 근데 지금 후추가 똑같이 3으로 common value에게 공통값이 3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설탕과 후추와 소금의 비는 여기서도 순서대로 설탕, 후추, 소금 순서를 잘 생각해야죠. 설탕이 2고 후추가 3이고 소금은 10이었죠. 2대 3대 10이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combine 할 수 있다. 두 개의 개별적인 비를 결합할 수 있다. 하나의 연비로. 그랬을 때는 common value, 공통값이 존재해야 되고 공통값이 똑같이 표현되었을 때는 아주 쉽게 결합할 수, combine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